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일선 학교의 체육활동도 대폭 축소됐습니다. 해마다 열리던 학교스포츠클럽 대회도 무산됐는데요. 학생 건강 증진을 위해 온라인 체육한마당이 등장했습니다. 윤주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구의 한 중학교 체육시간. 학생들이 저마다 줄넘기와 제기차기, 축구 리프팅 등을 하며 동영상을 촬영합니다.
올해는 아무래도 개인종목으로 많이, 하- 많이 하다 보니까 평소에 신경쓰지 못하던 그런 종목들을 많이 할 수 있게 되어서 좋아요.
다시 등교수업을 하고 있지만 코로나 확산 우려 때문에 체육시간에도 많은 학생들이 함께하는 종목은 하기 힘든 상황이라 체육교사들이 혼자 할 수 있는 종목으로 학생 건강관리에 나선 겁니다.
한 종목 혹은 네 종목까지도 선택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체육 시간에는 학생들이 그 각자 종목을 연습하고 그다음에 가정에서도 어, 자신이 찍을 수 있으면 찍어 오도록 하고 있고.
이 학생들이 자신만의 체육활동을 동영상으로 찍는 것은 강북교육청이 마련한 온라인 건강체육 한마당에 참여하기 위한 겁니다. 강북 지역 초등학생과 중학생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체육한마당은 오는 이십 일까지 동영상을 접수해 시상할 예정입니다.
온라인 학습 등 어, 사회적 거리두기로 학생들이 제일 좋아하는 체육 수업 시간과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에 대한 새로운 대안으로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의 건강 증진을 위한 학교 체육활동도 코로나 시대에 맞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윤주웅입니다.